임상훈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외신을 짚어보는 시간인데 오늘은 어떤 겁니까?
네. 어, 오늘은 제가 가지고 온 주제가, 물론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보도가 됐습니다만은, 어, 비중이 우리나라에서 보도된 거에 비해서 외신에서 아주 크게 보도를 한 그런 내용이 있어서, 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뉴스요? 예.
그러니까는 그 탈원전, 탈핵.
탈원전.
예, 우리나라에서 물론 보도는 됐죠. 됐는데 이제 그 비중에 비해서 외신들은 굉장히 크게 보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한 주 외신이 가장 주시했던 우리나라 관련 뉴스가 이제 이것이라고 할 수, 오히려 어 제가 저 모니터링한 바로는 한미 정상회담보다 이걸 더 크게 외신에서는 보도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미국 언론에서 뭐 한미동맹 파탄 났다고 문정인 특보 우리나라에서 크게 보도했잖아요. 지난 한 주 내내.
그렇지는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 언론에서 나온 적이 없어요. <laughs> 그 이야기가.
네.
나, 나온 적이 없고 오히려 어, 이 탈원전 이야기가 외신에서는 크게 더, 어, 다뤄졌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몇 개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물론 많, 많기 때문에 다 소개는 못 해드립니다.
네.
어, 일본의 언론들, 아사히 신문 같은 경우 십구 일자 피해 복구, 그러니까는 그 원전이 저렴하지도 않고 안전하지도 않고 친화적이지도 않다는 사실을 명확히 나타냈다. 이렇게 이제 문 대통령이 말씀하신 거를 이야기를 하면서, 어, 피해 복구액이 어, 훨씬 크고, 어, 천문학적인 예산이 든다고 한다. 아, 그러니까 저 후쿠시마 얘기하는 거죠. 후쿠시마 예를 들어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
네. 원전이 이제 깨끗하고 싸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작은 사고라도 생기면 그 복구 비용은 어마어마하고, 그 다음에 폐기될 때의 비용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 비용까지 다 원전의 비용인데 그걸 빼고 싸다고 말하면 안 된다.
네. 네. 그렇죠.
예. 합치면 비싸다. 이런 거죠.
이제 그 관련 이야기도 좀 이따가 또 해드리겠습니다만은, 교도통신도 물론 비슷한 이야기 했었고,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한 어, 보도를 했는데, 선진국 원전 산업이 직면한 타격 중 가장 최근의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이제 그 원전 산업의 선진국으로 이제 집어넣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그러니까 독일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점점 줄여나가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는 우리 많이 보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그 탈원전을 선언하는 것이 가장 최근의 것이다. 이런 이야기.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원, 원전을 왜 시작을 했느냐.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에너지 대부분을 수입해야 했기 때문에 선택한 에너지 정책이었었다. 이제는 깨끗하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추구해야 한다고 대통령이 말을 했다. 이런 보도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 마찬가지 비슷한 저 보도 있었고, 뭐 홍콩 언론 뭐 많이 있습니다. 다 비-, 이제 관련 이야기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이 국제적 기준에서 보자면 뉴스를 만들어내는 양상이 되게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뭐 한미동맹, 사드, 문정, 문정인 특보 가지고 일 년 내에 한, 한 주 내내 울고 먹었는데 그런 뉴스는 해외 보도가 안 돼요. 보도가 안 되고 그리고 그 당사자 상대방 국가인 미국에서도 보도가 안 되고 오히려 이 탈원전은 전 세계적인 이슈거든요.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 대부분의 유수 언론들이 이 탈원전에 관한 보도를 하면서 논평도 내고 보면, 예.
네. 네. 굉장히 이제 많이 나왔습니다. 그,
우리는 거의 대통령의 탈원전 얘기가 나와서, 어, 조금 다르고 언론에서 끝났어요.
네.
예.
그렇죠.
이게 뭐, 이게 뭐가 뭐가 대단한 이슈인가 싶게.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그 공약 중에 하나하고, 어, 뭐 제일 큰 공약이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국내에서 봤을 때는.
그렇죠.
어, 여러, 여러 이제 대통령 공약 중에 하나고, 그거를 이번에 이제 고리, 어, 완전 이제 폐로, 어, 선언을 하면서 이제 그때 이제 대통령이 발언했던 거, 그런 정도로 이제 보도가 됐는데, 어, 아까 이제 소개를 해, 해드린 것처럼, 어, 외신들은 굉장히 이제 크게 보도를 했고요.
세계적인 이슈죠, 이게.
어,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지금 원자력이냐 아니면 핵이냐 이게 용어가 굉장히 혼용해서 쓰고 있잖아요.
예.
이 점도 우리가 한번 어, 좀 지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외국에서는 그거를 뭐 구, 두, 구, 굳이 두 가지를 다 쓰진 않거든요. 물론 원자력이라는 말을 쓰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그 nuclear 핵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예.
근데 우리는 핵이라는 말과 원자라는 말을 이제 혼용해서 쓰는데 특히 이제 재밌는 거는 북한 얘기할 때는 핵자가 많이 나오고 우리나라 얘기할 때는 원자가 <laughs> 많이 나오죠.
예. 예. 결국 같은 원리인데, 예.
예, 그게 사실 이게 그 논리학에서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는 의미하고 지시체하고 다르다 이제 이런 얘기 있는데, 그러니까는 예를 들자면은 금성을 지칭하는 말 중에 뭐 개밥바라기도 있고 샛별도 있고 금성도 있고 뭐 있지 않습니까?
예.
결국 지칭하는 건 똑같은 건데 그 뜻은 조금씩 다르잖아요.
예.
개밥바라기는 뭐 개밥그릇이라는 뜻이고, 뜻, 그러니까 이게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 핵이라고 얘기하면은
핵발전을 좀 더 친근하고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라고 만드는 용어죠, 이게.
그렇죠. 근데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물리학적, 과학적으로 얘기하면은 원자력이라는 말은 그러니까 틀리다는 그런 주장들도 어, 있습니다.
예. 음.
왜냐하면 원자력이라고 하면 말, 말 그대로 원자의 포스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서도 원자력이 있긴 있는데 원자력 사이에서의 그 전기적인 힘, 힘으로 인해서 근데 그거는 그거 갖고 발전될 수 있는 한 그런 힘은 안 되고 그 안에 있는 이제 중성자하고 양성자 가지고 그 힘 가지고 하는 거.
음. 원자 단위에서 뭐 충돌을 시켜서 일으키는 힘이다. 뭐 이런 뜻이겠죠.
네, 그러니까 그 안에서 이제 일어나는 그걸 가진 그러니까 핵이라는 표현이 정확한 표현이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거를 정치적으로 어, 구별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걸 뭐, 뭐 저, 어, 상업용으로, 어, 전기를 일으킬 때 쓰는 그런 것을 이용할 때는 원자력이라는 말을 쓰고, 북핵이라든가 이럴 때는 핵이라는 말을 쓰고.
네. 원자력이 얼마나 친근한 이미지가 되었는지 그런, 그런 말씀하신 의도에 의해서 원자력 병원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핵, 핵병원이라고는 안 하잖아요.
<laughs> 핵병원이 있어봐요. 핵병원이 있어봐요. 그, 그러니까 이 똑같은 걸 지칭하는데 거기에 이제 사회적 의미를 부여한 정도 이 정도로 다르고 그만큼 이 핵발전소를 대중들이 안전하게 느끼도록 편하게 안착시키게 하기 위해, 이미지를 좋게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죠.
그렇죠. 그런 의도가 있다 이런 겁니다.
예. 많은 노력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전
그냥 핵발전소라고 부르지 않고. 예.
그렇죠. 어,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일단 핵이란 말로 이제 쓰지 원자력 발전소 이런 말은 잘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 어, 핵 발전을 제일 비-, 많이 쓰는, 그러니까 비중이 제일 높은 나라다라고 하면 이제 프랑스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죠.
네네.
칠십 퍼센트 정도를 어, 핵에 의존을 하고, 어, 물론 이제 양으로 따지면 미국이 제일 많습니다.
예.
미국이 구십구 기로 제일 많고요. 그다음에 프랑스가 오십팔 기, 그다음에 일본, 중국, 러시아. 그러니까는 이제 저 핵 발전을 가장 그렇죠.
핵 보유국들이에요. 다.
따지고 보면 일본을 제외하고는 전부 핵 보유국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일본도 뭐 원하면 즉시 핵 무기를 소유할 수 있을 정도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 다섯 개 나라 핵 보유국 네 개, 그러니까 일본을 제외하고 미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 그다음에 일본까지 이 다섯 개의 국가를 제외하고 그다음 육 위가 어디냐? 그게 한국입니다.
예.
그러니까는 한국이 이 원자력 그리고 혹은 이제 핵 발전을 어, 가장 많이 하는 세계에서 그런 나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앞서서 우리가 말씀드린 그 미국과 프랑스, 일본, 중국, 러시아 이 나라들이 핵을, 그러니까 핵 발전을 확산하는 분위기냐 아니면 축소하는 분위기냐. 어, 일단 이 중국하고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확산하는 분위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근데 그 이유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잘 알려진 것처럼 그 화석 연료 문제로 인해서 그러니까 그 공해 문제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제 심각하죠.
예.
그래서 음 그것보다 원자력이 더 깨끗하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왜냐하면 이산화탄소가 안 나오니까 그런
소장님, 시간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예 그런 의 그래서 <laughs> 한우협회 회장님 너무 좋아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쪽에 시간을 너무
저희가 핵 이야기는, 핵발전소 이야기는 다음 주에 이어서 가야 될 것 같네요. 예.
음
그렇죠? 일부.
그렇게
왜냐하면은 이렇게 얘기하는 사이에 또 십 초 남았거든요. <clears throat> 핵이 한후에 밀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핵발전소 이야기 다음 주에도 이어가겠습니다.
예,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 장관 후보 낙마했을 때 판결문 유출 의혹 말입니다.
예.
생각보다 얘기들 별로 안 합니다. 어, 법을 위반한 소지가 이렇게 보이는데도.
그러게요. 뭔가 좀 구리지요.
구리지.
음, 그러면 깔끔하게 털어야 되는데.
털어야지. 털어서 이제 아니다, 적법했다, 이렇게 깔끔한 마무리하고 가면 좋잖아. 어? 대충 넘기지 말고 어? 정확하게 해야지.
그러니까. 그 대충 퉁치면 더 이상해 보이지.
요즘 내가 이렇게 얘기를 왜 하냐면은, 요즘 이래 보면은 딴 거는 그닥 논란거리 안 될 것도 논란거리를 잘만 키워가지고 만들고 막 막 해야 하면서 아, 이런 걸 왜 이렇게 대충 퉁치고 가라는지 모르겠어. 어?
그러면 그 우리라도 여기서 매일매일 언급을 해주는 건 어떨까요?
그거 좋다. 어.
예, 괜히 그냥 이렇게 한마디씩 뜬금없게.
어, 딱 얘기할 거 없을 때나 개그가 왠지 잘 안 먹힐 때.
예, 아이고, 판결문 유출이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하네요. 그 이런 식으로.
그러네요. 어, 왜 그걸 넘어, 넘어가나요?
예.
뭐, 이렇게, 이렇게. 어.
예, 엠비님은 요새 무슨 문제 신경 쓰세요?
어. 아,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판결문 유출.
비비케이?
난 그게 궁금해.
아,
팔 분 만에 어떻게 초스피드를 어, 열심히 일했던 사람들 인터뷰도 한번 해보고 싶고, 어?
예, 법관은 몇 명이 관여가 됐는지, 예, 그걸 입수한 언론사는 어떻게 된 건지.
어. 어. 배우가 궁금하다.
음,
내가 옛날에 그런 말 했잖아. 촛불의 배우는 누구냐? 누구 돈으로 촛불 샀냐? 그런 것처럼 이번에도 한번 물어보고 싶어. 판결문 유출의 배후가 있느냐? 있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누구냐?
음, 그래요.
어? 어.
예, 깔끔하게 밝히고 가면은 적법, 위법의 논란은 더 이상 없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도 안으로 들어가서 예, 판결문 유출이나 한 끼 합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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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신메뉴야? 만나겠는데?
예, 주문하면 바로 나온대요, 그게.
빨리 나오는구나.
예.
그게 이제 보쌈 싸듯이 싸가지고 초스피드 휙 던져주면 내일 받아먹고 그런 건가?
그건 모르겠고, 뭐 들어가서 좀 보시자고요.
그래, 들어갑시다.
예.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면 심심하니까 리듬에 맞춰서 갑시다.
예, 그래요.
갑시다. 판결문 유출, 판결문 유출, 판결문 유출, 판결.
판결문 유출, 판결문 유출, 판결문 유출, 판결문 유출.
야, 우리 아이 코너 하나 만들까? 주인공 이름이 유출이. 유출아, 아직 안 됐니? 팔 분 다 돼간다. 뭐 이런 거. <laughs>
아이고, 재미는 되게 없겠다.
그러니까
내 스타일이네. 한번 짜봐요, 해보게.
일단 갑시다. 자, 다시 한번 왼발부터야.
예.
판결문 유출, 판결문 유출, 판결문.
판결문 유출, 판결문 유출, 판결.
아, 아이고, 아이고, 깜짝 놀랐네.
아이고, 이게, 아이고, 엉켰네.
아이.
예, 룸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실 우리 지에이치께서도 예전부터, 예전부터지 적폐청산에 강한 의지가 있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 년 전에도, 삼 년 전, 이 년 전에도 계속 그런 말씀하셨던 거 우리가 익히 들어왔었고,
예, 제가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적폐청산을 그래 자주 말씀하셨는데 왜 이 청산이 안 된 겁니까?
그, 왜 안 됐는지 생각을 해봤더니, 이 적폐 청산하라는 얘기를 이 적폐들한테 하고 있었더라고요.
음. 해봤더니, 응. 하,
그 나는 언제 그저께인가 이제 그 생각이 나가지고, 예, 내가 혼자 막 웃었잖아.
응. 그저께 토요일 날 깨달음이 오셨구나.
예. 난 깨달음이 올 때 웃음으로 오니까 <laughs> 고맙습니다.
참으로 웃기십니다. <laughs> 아무튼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국민들이 어떤 적폐청산의 열망을 갖고 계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런 기대에 부응했어. 이 자리에서 한 말씀 쫙 한번 오랜만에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음.
예, 제가 삼 년 전 그 여름에 이렇게 말씀드렸던 게 기억납니다.
음. 음.
예, 약도 먹다가 끊으면 내성만 키워서 그 시작하지 않은 것만 못하다.
야, 기가 막힌 약으로 비워니까 확 와요.
오지요.
확 오네, 띵하네, 막 지금. 어, 어.
예, 그런 것처럼 예, 국가의 적폐도 완전히 뿌리를 뽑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야 한다. 이제 그런, 그렇죠.
그게 이제 직접 하셨던 말씀. 야, 기가 막혀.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충대충 설렁설렁 하지 말고 완전히 막 뿌리를 뽑을 때까지 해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아주 그냥 곤죽이 될 때까지.
아작을 낼 때까지.
예, 그런 각오로 덤비면서 해도 어려운 거니까.
그러니까
예, 제가 또 그 삼 년 전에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도 기억나는데, 그, 우리는 이 진돗개 같은 정신.
생각납니다. 이 진돗개가 한 번 물면 놓지 않는다.
예, 그렇죠.
그 얘기죠. 어?
아유, 소통 좀 하신다.
내 소통 대마왕.
<laughs> 예, 예, 그때도 내가 그래서 말씀드렸죠.
남의 말을 얼마나 잘 듣는데, 내가. 어.
이 머릿속에 진돗개를 하나 딱 그려 놓으시고, 예, 한번 물면 놓지 않는 진돗개 정신으로, 예, 어떤 그런 뭔가 좀 이런 것들을 그 뭐랄까 부패한 거, 예, 그런 거를 이제 확실하게 우리가 이렇게 좀 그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응.
예, 그래서 뭔가 이런 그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예, 그런 거를 이렇게 좀 그 척결 이제 그렇게 이제 그런 걸로다가 이렇게 했을 때 우리의 그런 것들이 이제 그렇게 되지 않고 이렇게 좀 이렇게 잘 되는 이제 그런 순간들을 이제 이런 식으로 가져봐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도 생각나시지요? 엠비님,
응. 어, 예, 그래. 뭐, 왜, 어떻게, 뭔 얘기했어? 왜 그래? 뭐, 뭐야? 뭐라고 한 거야?
거 봐, 이거, 이거. 그러면서 뭘 남의 말을 잘 듣는데 그냥 소통이 띄엄띄엄 하시구만.
아이, 나 들었어. 다 들었는데.
졸기나 하고 그냥.
아이, 그런 뭔가 이런 어떤 그 한 다섯 개 들으면 졸린다니까. 이걸 어떻게, 이거 기억하기 힘들잖아. 다 똑같잖아.
똑같기는요. 그래도 뜻은 알지 않습니까?
그래요, 뭐, 아무튼 뭐, 그렇다 치고. 그래서 이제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정신으로 아주 그냥 완전히 뿌리가 뽑힐 때까지 해야 되는 것이 뭐다?
적폐청산이다.
그렇다. 그 말씀이 지금 문통한테도 도움이 되겠다. 이런 거죠?
아,
그렇잖아요? 딱, 딱이잖아, 지금.
괜히 얘기했나?
그러네.
물를까요?
낙장불입.
아, 나.
이 배 탔잖아. 이 심지어 이거 계속 돌아다닌다? 음원이? 이 주워 담을 수 없어, 지금은 이거. 응.
근데 그 어쩌면 그게 그 우리 진영 쪽 사람들이 더 새겨들어야 할 얘기가 아닐까요?
어, 야.
그때 내가 얘기할 때 다들 그 자리에서 끄덕끄덕 했으니까 일단 적폐청산에 동의들은 다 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했지. 천 번 했지, 천 번. 응?
그러면 이쪽 진영 저쪽 진영 할 거 없이 이제 청산에 대한 의지와 생각은 같은 거니까 이 개혁에 반대하지 말고 그 협조하면 되겠네.
음. 그건 또 다르지.
응?
그땐 그게 자기들 얘기인지 몰랐을 때 아니야.
아니 그건 뭐 내 알 바 아니고 나는 이 마당에 구경이나 열심히 하면 되지 뭘.
구, 구경, 그.
이 적폐들의 뿌리가 뽑히는 거 진정으로 보고 싶습니다.
뭘, 그, 볼게, 아이고, 드라마나 뭐, 하여튼 일생 도움이 안 돼, 아이고.
예?
아, 나, 나, 노, 노세요. 뭐, 아무 말 안 했어. 재밌게 노시고, 나는 나가서 따로 놀 사람 찾아볼게.
엠비님, 논란이요.
왜, 왜?
지금 점심때입니다. 때가 어느 때인데 놀라고 밥을 먹어야지요.
먹, 먹어, 그럼, 먹어. 먹어.
이모!
임상훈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외신을 짚어보는 시간인데 오늘은 어떤 겁니까?
네. 어, 오늘은 제가 가지고 온 주제가, 물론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보도가 됐습니다만은, 어, 비중이 우리나라에서 보도된 거에 비해서 외신에서 아주 크게 보도를 한 그런 내용이 있어서, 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뉴스요? 예.
그러니까는 그 탈원전, 탈핵.
탈원전.
예, 우리나라에서 물론 보도는 됐죠. 됐는데 이제 그 비중에 비해서 외신들은 굉장히 크게 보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한 주 외신이 가장 주시했던 우리나라 관련 뉴스가 이제 이것이라고 할 수, 오히려 어 제가 저 모니터링한 바로는 한미 정상회담보다 이걸 더 크게 외신에서는 보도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미국 언론에서 뭐 한미동맹 파탄 났다고 문정인 특보 우리나라에서 크게 보도했잖아요. 지난 한 주 내내.
그렇지는 <laughs> 뭐 홍콩 언론 뭐 많이 있습니다.
미국 언론에서 나온 적이 없.
다 비, 이제 관련 이야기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이 국제적 기준에서 보자면 뉴스를 만들어내는 양상이 되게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뭐 한미동맹 사드 문정, 문정인 특보 가지고 일 년 내내, 이렇게 한, 한 주 내내 울고 먹었는데 그런 뉴스는 해외 보도가 안 돼요. 보도가 안 되고 그리고 그 당사자 상대방 국가인 미국에서도 보도가 안 되고 오히려 이 탈원전은 전 세계적인 이슈거든요.
네네. 음. 네, 맞습니다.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 대부분의 유수 언론들이 이 탈원전에 관한 보도를 하면서 논평도 내고 보면, 예.
예. 네. 굉장히 이제 많이 나왔습니다. 그,
우리는 거의 대통령의 탈원전 얘기가 나와서, 어, 조금 다르고 언론에서 끝났어요.
네.
예.
그렇죠.
이게 뭐, 이게 뭐가 뭐가 대단한 이슈인가 싶게.
우리는 뭐 여러 가지 그 공약 중에 하나하고, 어, 뭐 제일 큰 공약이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국내에서 봤을 때는.
그렇죠.
어, 여러, 여러 이제 대통령 공약 중에 하나.
없어요. <laughs> 그 이야기가 나, 나온 적이 없고, 오히려, 어, 이 탈원전 이야기가 외신에서는 크게 더, 어, 다뤄졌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몇 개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물론 많, 많기 때문에 다 소개는 못 해드립니다.
네.
어, 일본의 언론들, 아사히 신문 같은 경우 십구 일자 피해 복구, 그러니까는 그 원전이 저렴하지도 않고 안전하지도 않고 친화적이지도 않다는 사실을 명확히 나타냈다. 이렇게 이제 문 대통령이 말씀하신 거를 이야기를 하면서, 어, 피해 복구액이, 어, 훨씬 크고, 어, 천문학적인 예산이 든다고 한다. 아, 그러니까 저 후쿠시마 얘기하는 거죠. 후쿠시마 예를 들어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
예. 원전이 이제 깨끗하고 싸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작은 사고라도 생기면 그 복구 비용은 어마어마하고, 그 다음에 폐기될 때의 비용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 비용까지 다 원,
네. 네. 하나고 그거를 이번에 이제 고리 어, 완전 이제 폐로 어, 선언을 하면서 이제 그때 이제 대통령이 발언했던 거 그런 정도로 이제 보도가 됐는데 어, 아까 이제 소개를 해, 해드린 것처럼 어, 외신들은 굉장히 이제 크게 보도를 했고요.
세계적인 이슈죠, 이게.
어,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지금 원자력이냐 아니면 핵이냐 이게 용어가 굉장히 혼용해서 쓰고 있잖아요.
예.
이 점도 우리가 한번 어, 좀 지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외국에서는 그거를 뭐 구, 두, 구, 굳이 두 가지를 다 쓰진 않거든요. 물론 원자력이란 말을 쓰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그 nuclear 핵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예.
근데 우리는 핵이라는 말과 원자라는 말을 이제 혼용해서 쓰는데 특히 이제 재밌는 거는 북한 얘기할 때는 핵자가 많이 나오고 우리나라 얘기할 때는 원자가 <laughs> 많이 나오죠.
예. 예. 결국 같은 원리인데, 예.
예, 그게 사실 이게 그
원전의 비용인데 그걸 빼고 싸다고 말하면 안 된다.
그렇죠.
예. 합치면 비싸다. 이런 거죠.
이제 그 관련 이야기도 좀 이따가 또 해드리겠습니다만은 교도통신도 물론 비슷한 이야기했었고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한 어, 보도를 했는데 선진국 원전 산업이 직면한 타격 중 가장 최근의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이제 그 원전 산업의 선진국으로 이제 집어넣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그러니까 독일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점점 줄여나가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는 우리 많이 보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그 탈원전을 선언하는 것이 가장 최근의 것이다. 이런 이야기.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원, 원전을 왜 시작을 했느냐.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에너지 대부분을 수입해야 했기 때문에 선택한 에너지 정책이었었다. 이제는 깨끗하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추구해야 한다고 대통령이 말을 했다. 이런 보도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 마찬가지 비슷한 저 보도 있었고.